네.
그럼 이런 말투로 얘기할 때가 있어요.
어떻게?
네. 얘들아, 안, 안녕.
왜?
지금 뭐 하고 있다? <laughs>
아, 이게 약간 애들이 너무 up돼 보일 때 약간 분위기 다운 시켜주려고.
왜?
네, 그렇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.
왜?
자, 하온 씨 애교 조금 궁금합니다. 네. 하온 씨 애교 한번, 네.
저,
뭐, 뭐, 나 꿈꿨어, 귀신 꿈꿨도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아무거나 한번 해주세요. 네.
아, 저는
저는, 네, 트와이, 트와이스?
트와, 트와이스 다현, 다현님을 좀 개인적으로 팬이어서.
오! 오, 좋아, 좋아! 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그, 에!
너무해, 너무해. 어, 좋아, 좋아! 보여주세요. 네.
하, 이런 내 맘 모르고, 너무해, 너무, <laughs>
좋아, 좋아. 귀여워.
아,
귀여워, 귀여워! 야, 좋아. 로한이 했고, 우리 하온이 했고, 자, 병재, 병재.
형제아재 기대됩니다.
네, 기대되네요.
하나만, 하나만 해주세요!
네.
아, 외교 같은 걸 시키고 있어요.
어, 오, 오.